응답하라 1994에서 무심한 듯 자상한 말투를 지닌 캐릭터 쓰레기로 여심을 사로잡은 정우가 샌프란시스코로 출국했습니다. 지난달 30일 광고 촬영차 출국하는 정우를 인천국제공항에서 만날 수 있었는데요. 청바지에 블랙 코트로 깔끔한 공항 패션을 선보인 정우. 팬들과도 일일이 인사를 나누며 자상한 면모를 보여줬습니다.
어디 가시는 길이신지,
아, 샌프란시스코? <laughs> 예.
무슨 일로 이렇게 나가게 되셨어요?
광고차 불러주셔갖고.
설날을 샌프란시스코에서 맞이하게 된 정우.
예.
팬들한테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설인데 일하러 가셔서 속상하진 않으세요?
괜찮습니다. 즐거워요.
네, 잘 다녀오세요.
<laughs> 예.
응답하라 1994로 90년대를 사로잡은 대세남 정우는 광고계에서도 주가가 고공행진 중인데요. 1994년에 이어 2014년에도 국민오빠, 국민 남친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정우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.